소녀는 매일 열 시간 동안 공중 요가를 연마한다. 바로 한 뼘 남짓한 개미허리를 만들기 위해서이다. 그뿐만이 아니다. 그들은 침상 위에 십여 개의 계란을 놓는다. 그리고 그 위에 얇은 종이를 올린다. 계란이 깨지지 않도록 하면서 동시에 엉덩이 근력으로 종이를 부채처럼 접어야 한다. 이토록 정성을 다하는 이유는 후궁 간의 다툼에서 황제의 총애를 얻기 위해서이다. 알고 보니 현 황제는 스물다섯의 미남이었다. 하지만 후궁의 황후와 빈들은 그를 두려워했다. 황제가 무장 출신으로 정력이 넘쳤기 때문이다. 깊은 궁궐에서 자란 귀족 아가씨들은 감당할 수 없어 늘 고통 속에 시달렸다. 그리하여 황후는 대대적인 궁녀 선발을 주최했다. 그는 궁녀들의 출신 배경에는 관심이 없었다. 농가 출신의 소녀들을 특별히 뽑았다. 그들의 체력이 좋았기 때문이다. 황제를 시중드는 힘겨운 일을 함께 할 수 있었다. 게다가 신분이 미천하여 자신의 권력에 위협이 되지 않았다. 그러나 이러한 하층민 출신의 여인들조차도 황제에 대한 무시무시한 소문을 익히 알고 있었다. 그중 한 궁녀가 옆에 궁녀에게 간곡히 말했다. 황제를 모시는 일은 하지 말라고.